아, 정신없어서 그냥 막 대충 했네.
야, 뭘 대충 해, 잘했는데.
됐네. 아,
저 밥도 저 바로바로 해서 먹는 밥이잖아요. 솥밥.
진짜 저거 그냥 보약인데 보약.
Thank you.
비켜봐요.
너무 많이 하지, 국을 너무 많이 했어.
정이 많잖아요, 우리. 아, 나 좀 나의 또 옛날에 영웅이 또 나를 또 떠주네. 아, 그럼 또 이제 자기가 먹는다 이제 막. 내 아니야.
어우, 뜨끔했어.
많이 드십시오. 어때요?
깔깔하고 좋은데?
좋죠?
어.
어우, 되게 시원한데?
저는
뭐 집들이 만찬은 지금 시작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<clears throat> 네.
이제 let's go예요.
완전 해장인데 이거.
아.
이거 희한하네, 이거. 이게 식감이
그건 무슨 그거 같아. 다시마 맛 같은 게 나는 것 같아.
후루룩 넘어가는데 식감도 좋고 약간 젤리 먹는 느낌 나지 않아요?
오.
좀 먹어보고 싶다. 어떤 맛일지.
저거 해먹고 싶다.
젤리? 옛날에 씩씩이라고 음료수가 있었어요. 그 안에
알맹이.
예, 오렌지 알맹이 같지 않아요, 이거?
아, 그 느낌 뽀르르 터지는 게 뽀르르 터지잖아요.
신기하네, 이거.
아. 야, 저거는 진짜 토속 음식 같다.
원래 허재 형님이 테니스 선수랑 같이 저희 합숙에도 아침 잘 안 드시거든요.
네네. 오.
잠을 더 1시간 더 자는 성격인데 이 정도 드신다는 거는 진짜 맛있는 거예요.
네. 멈추지 않습니다, 숟가락이 진짜.
네.
잘 드시네. <laughs>
아, 우리 청년회장 흐뭇해하네요.
오.
아유.
야.
저게 이제 되게 쫀쫀할 게 저 사이사이에 다 돌김이 엉켜 있어가지고.
예.
응?
와!
응? 응.
엄청 잘 지네.
잘 안 튀기지?
엄청 잘 줘요. 세모가시리하고 이거 김하고 넣은 거예요.
아, 나 이거 궁금해.
야, 이거 먹어보고 아.
아.
그치, 이걸 지대로 먹어야지.
응.
저는 그냥.
응. 너무 맛있어.
어휴, 진짜.
와, 지금 찹쌀보다 더 쫀득쫀득하죠?
더 찰져.
씹는 맛이 있는데 입에 넣자마자 쫙 퍼지잖아요?
어. 어.
야, 전 기가 막히네, 이거.
아, 이 맛있네.
와.
응?
이 전 이거는, 좀 색다르다.
응.
맛이.
처음 얘기예요.
세모가시리,
외모가시리하고
미역,
기.
돌김.
돌김.
돌기. 아.
이거는 이제 서울 가면 못 먹는 거죠.
못 먹는 거죠?
네.
파는 데도 없어, 이런 거.
오직 황도표 토속 음식입니다.
없죠. 와, 진짜 이거 건강해지는 기분. 어?
약간 진짜 건강해서 그런지 코가 좀 더 커진 것 같지 않아요?
보약을 먹는 맛이.
예. 아니 진짜로 두툼해지시고, 네.
네, 그리고 얼굴 혈색이 좋아졌어요. 네.
최용수 씨도 훨씬 좋아졌어, 얼굴색이.
아, 저희 이제 화면 보기 힘드네요. <laughs> 진짜 참기 힘드네요. 이제는 올 때까지 나 미치겠습니다.
아, 배고파. 아, 지금 뭐 저희 방송 보시고 야식 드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아요.
응? 아유. 어?
전 잘 드시네. 전이 맛있나 봐요.
그리고
아, 이거는 정말 맛있어.
잘 드시네.
표현이 전도 그렇고, 국도 그렇고.
두고두고 기억에 남을 만해. 예.